안녕하십니까. 오늘 강 사장님 포함 남자 6명이서 지인 부모님 집을 갑니다. 와인 20병 정도 준비됐다는데 맞는지 모르겠습니다. 시커먼 남자 6명이서 와인 마시러 갑니다. 생각만 해도 칙칙합니다. 좀 이따 뵙겠습니다.
안녕하세요, 와인강입니다. 오늘은 이천 가고 있어요. Food and beverage F&B 업계에 쿵푸팬더 패밀리가 있거든요. 오늘 이 친구들이랑 1박 2일 MT 가기로 했어요. 차려주는 밥상 잘 먹고 와인하고 페어링 맛깔나게 하고 돌아오겠습니다. 제 목표는 딱 3kg 증량입니다. 더 찌면 안 돼. 안녕하세요. 여기야?
네.
차를 어떻게 대야 되지?
차 그냥 거기 대면 돼요.
안녕하세요.
이쪽으로 주차하려는데요?
이쪽으로. 오케이, 오케이. 아유, 안녕하십니까.
감사합니다.
아유, 좋다.
오늘 여기 그 유튜버 와인강님이라고 내가 왔어요.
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여기가 이제 우리 메인 무대구나. 진짜 너무 멋지다.
괜찮을 것 같아. 어차피 햇빛이 내리지가 않으니까.
이거 두 개면은 괜찮을 것 같아. 물로 해가지고 하고 나중에 또 칠링을 또 하자.
하늘 아래서도 놓고.
내 거 화이트 먼저 까자. 노블 말고.
네.
펜타필라 그거.
네, 이거부터 하려고 하는데 온도가 얘가 더 차네.
그래?
네.
한잔 하시죠.
아유, 고생하셨습니다.
Cheers. 향 잘 맡아보면 진짜 passion fruit 주스라고 생각할 만큼 뚜렷해.
좋네요.
너무 많이 먹어서 그런 것 같아요. <laughs> 야, 체급 차이가 많이 나는데.
기가 막힙니다.
근데 정말 가슴.
아, 먹어봐. 강사님 리스이 달라.
우리 배우님, 곧 천만 배우님.
네. 아유, 감사합니다.
네.
감사합니다.
Cheers.
말하는 대로 이루어지리라.
오.
잘 되셨잖아요.
<laughs> 네.
아니 지금도 잘 되시고 계시잖아요.
아, 예.
이거 나가면 100만 돌파할 텐데요.
아, 예. 요거는 저희 18년 동안 저희 가게에서 제일 많이 판매했던 거.
아, 역시 내가 딱 먹었을 때 맛있다고 느껴지는 게 이거 누가 먹어도 맛있네.
레드보다 더 많이 판매됐어.
내가 먹어도.
어때?
누가 먹어도 맛있어.
맛있어.
예, 예.
특히 여심 공략용.
맞아, 맞아.
데이트하러 오는 애들, 썸 타는 애들 이거 하나 딱 갖다 놓으면 일단 그날 분위기 끝장.
달달한데요?
그러니까 이거 모르는 내가 먹었을 때 맛있으면 누가 먹어도 맛있는 거야.
와인 스펙테이터도 90점 받았던 거.
와, 달달하니 맛있다.
진짜 이게 우리 강남대로 임대비를 낼 수 있었던 원동력.
아, 아까 이 하고는 무슨 차이인 거예요? 품종 차이예요?
일단 품종이 다르고.
완전 품종 차이고, 쟤는 메르세게라 품종이고 얘는 리슬링 품종이고, 그리고 쟤는 스페인 남부, 얘는 독일이고.
네. 리슬링.
왜냐하면은 청포도가 잘 익으려면은 기후가 서늘해야 돼요.
아.
적포도는 태양이 강해야 되고 청포도는 서늘해야 되기 때문에 독일이 청포도가 잘 자라요.
아.
그리고 리슬링이 늦게 late harvest 되는 업종이어서 산미가 잘 생겨요.
양종
음.
그래서 잘 만들어지고. 그리고 그 영상 독일 내가 갔다 온 영상의 마지막 편이 이 와이너리 갔다 왔는데 그 산을 보면 돌산이거든요. 점판하님이 있어. 이렇게 켜켜이 있는 그 돌 사이로 뿌리가 들어가거든요. 그래서 미네랄 성분을 많이 끌어올려요.
아.
그래서 일반 흙에서 자라는 거하고 달라.
결국에는 뭐든지 재료가 중요하네요.
아, 근데 원래 유튜브 촬영할 때 이렇게 하는 거였어요?
조금만 린스만.
이거 어차피 강사님 알아서 다 편집해요. 우리는 신경 안 써도 돼요.
아, 그래?
너무 많이 따라.
한번 드셔보시죠. 또 드셔.
태호한테 그대로 줘도 돼요.
좀.
내 스타일이야.
아, 근데 이거는 딱 앞에다가 안주 뭐 먹을지 딱 해놨네.
여기 깃들에서 팔아야겠는데 여기?
내가 봐도
깃들 가야 될 것 같은데요?
오,
딱
아니
차라리 너
돼지고기야.
저희 딱 3개만 추천해 주시면 받으려고 그러지 않아도 여쭤보려고 그랬거든요.
고기, 고기, 고기 등장.
네, 대한민국 유통되는 한돈 중에 최고 상품 최상위 등급.
우!
네.
저거 삼겹살 아니에요, 저 부위는?
대한민국 유통되는 최상위 등급 삼겹살 한돈 중에 최상위 등급이에요.
와우. 깃뜰, 예.
사람들이 언나무.
사람들이 비관해야 돼.
오호.
자, 한 잔씩 드셔보세요.
아유.
아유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내가 그래서 두꺼운 삼겹살 좋아하는 게 이렇게 약간 좀 덜 익고 한 8, 90%만 익고 겁나 맛있어 지금.
아저씨! 우리 또 태호 아저씨 어머님이 싸주신, 자, 아니, 자, 우리 배우님부터 어떠십니까?
아, 기가 막힙니다.
맛있어, 맛있어, 맛있어.
너무 맛있어요.
자, 다음 태호 아저씨. 자, 어떻습니까?
아, 고기 맛있다.
아, 지금 이 와인 어디 거죠?
아직 미술입니다.
아, 그렇군요.
아, 너무 맛있는데요?
그렇지.
이걸로 드셔보시죠. 이걸로.
오.
네, 저희 천 대표님께서 드리는 삼겹이라고 삼겹 중에 가장 맛있는 분.
이건 뭐 다른 거야?
와우. 감사합니다.
네.
감사합니다.
아유.
아, 태호야, 여기 자주 오고 싶어.
네, 형님.
완전 맛있다, 완전.
목살도 이제 한번 드려보겠습니다.
와.
소고기보다 맛있다는 목살.
아, 목살 좋다.
응?
네, 목살 여기 있습니다.
감사합니다.
자자자자자.
맛있다. 음주 다이어트 하는 사람으로서 지방이 없어가지고 좀 죄책감이 덜하다. <laughs>
자, 우리 두 분을 위해서 박수 한번 치죠? 태호야, 근데 강 사장님 유튜브 보다가 실제로 보니까 얼굴 진짜 조그맣지 않냐?
네.
그지?
왜 한 접시를 다 드셨어요?
어머, 짠데 조금.
감사합니다. 김치가 진짜 오늘 저 너무너무 맛있어요.
어머니 지금 유튜브 나오고 계시죠?
정말. <laughs>
베스트 드라이버 우정호.
안녕하세요.
생활의 달인 스테이크 달인.
자, 오늘 우리가 잘 때.
자, 여기 잘 됩니다. 스테이크 달인과 돼지 달인이 만났습니다.
무슨가?
자,
안녕하세요.
우리 천태우의 시간을 위하여.
오늘을 위하여.
그냥 편하게 내려놓으시면.
네.
네.
아, 한국 사람이어서.
일단은 우리 아까 작전이 있었잖아. 우리 우 셰프님이 후레 30배주를 일단 하고 간을 촉촉하게 씌워놓고 우리 같이 가야 돼, 텐션을.
그런 게 어딨어요.
이 친구 덕분에 안 친구들이지만 정말 좋은 친구들이니까 나도 오늘 기분이 정말 정말 좋아. 어우, 진짜 박수 받을 얘기 아니다.
나는
요 대목에서 한 잔.
내추럴이라고 표현하는 와인을 싫어하지만 내가 굳이 내추럴이라고 얘기 안 하는 와인들을 좋아하는데 인간관계는 내추럴한 게 좋아. 우리는 그런 게 없거든.
자, 우리 가수 천태우님.
수고하겠습니다.
딱 아까 올려주신 거.
네, 맞아요. 딱 그 고기. 아, 이거 딱 잡고 바로 올리는. 네. 아, 숯불이 너무 두꺼우면 타기만 해서 그렇게 안 두껍게 써는 거예요, 이거. 어머니 아버님을 좀 약간 뒤쪽.
아따 까탈스럽네. 어?
추가 얇아.
그릴링을 소고기로 바뀌면서 집게를
네, 먼저 주시면.
그게 또 낫죠.
세게 하신
아니, 살살 하시는 게 아니, 근데
야, 그걸로 온도 재시는 거예요?
손등이 제일 민감하기 때문에.
후배랑 세 명 다 이거.
아, 감사합니다.
혹시 모자라시면.
어렵죠.
와!
어머니가 담그신 된장으로 끓인 집된장찌개 나왔습니다.
이천 종가에서 직접 담은 된장으로 만든 집된장찌개.
색깔이 잘 안 보여. 미디움 레어인지. 자, 이거 드시죠.
와.
아, 근데 이거 약간 싱겁게 하긴 했어요, 그냥.
맛있어, 맛있어.
야, 진짜 이거는 진짜 왕이 먹던 그 쌀밥, 이천 쌀밥입니다.
자, 그쵸, 박지 이사님?
생활의 달인 뭐 퍼포먼스 없어요?
오오오, 고기 손 뜨거운 고기. 으아, 뜨거, 뜨거.
나 기다리고 있을게.
늘 혼자 추억하고 혼자 무너지고 사랑이란 놈 그놈 앞에서
오, 좋다.
도마사장.
널 사랑해.
목이 메여 불러도 너는 듣지 못할 그 한마디.
이렇게 간다고?
이거 아니지.
갱계형이잖아요.
돈 많이 벌어서 맛있는 거 많이 먹여줘.
하늘이여 내 모든 걸 가져가 미련 없이 이 세상 떠나갈게. 안녕.
야, 이거 심각한데. 야, MT 와가지고 술이 모자라는 건 내 평생에 처음이야. 야, 역시 우리 셰프님은 효율성을 아신다. 오. <laughs>
최고의 야참.
우와! 육개장.
이거 안 먹으면 벌 받아. 뒤에 라면 안 먹으면 그건 안 돼.
이천 종가에서 직접 담은 김치. 아, 진짜 김치 기가 막힌다.
진짜 맛있다. 진짜.
이 시간에 라면이 맛없으면 그게 잘못된 거지.
해장까지 겹치니까 지금 어쩔 수 없어.
차박하실 거잖아.
예.
진짜 놔둬도 돼?
예. 걱정하지 마십시오. 아침에 다 정리합니다.
여기서 이러시면 안 됩니다. 일어나세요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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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저봐 저봐, 안경도 안 가져가. 자요. 굿모닝입니다. 아우, 시체처럼 잤다. 아우. 아침에 먹을 라면을 저녁에 땡겨 먹었어. <laughs> 저녁에 해장까지 다 하고 잤어요. 다들 주무시는 것 같아서 인사도 안 하고 아침에 일찍 나와버렸다. 이제 좀 사람같이 보인다.
안녕하십니까. 안녕하십니까. 이 집이 생활의 달인 집이잖아요. 어제 스테이크 진짜 맛있었어. 좋습니다.
초리조 리조또. 네.
좋습니다. 좋습니다. 아유, 우리 우 셰프님이 해장하고 가라 그래가지고 들렀어요. 감사합니다. 오, 리조또로 해장을 하다니. 야, 디저트까지 완벽한 해장이다.
셰프님께서 하시구나.
왜 결제를 안 받으셔?
아유.
그래도 식당에 가서 밥값 내고 가야지.
나중에 제가 양재 가면 그때 사장님 삼겹살. <laughs> 네.
그럼 다음 주나 다다음 주에 제 인생 최고의 럭셔리한 해장이었어.
아유.
유학 갈 때 피자 이런 걸로 해장하잖아요.
네, 그렇죠.
느끼한 걸로.
네.
유학 시절 생각났어요. 아무튼 바쁘시다.
네.
가보겠습니다.
단체가 잠깐 오시고. 네, 감사합니다.
네, 저 가보겠습니다. 근데 계산을 안 받으시네. 진짜. 어제가 제 인생 최고의 해장까지 딱 마무리하고 우리 F&B 업계 친구님들하고 1박 2일간 MT 잘 끝내고 이제 돌아갑니다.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바이.